최근에 잘 나가던 삼성 라이온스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가던 삼성 라이온스 최근에 약간 좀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채흥 선수, 오재일 선수가 합류하면서 완전체를 이루나 싶었습니다만 라이블리 선수의 어깨 상태가 생각보다 좀 많이 좋지 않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수술 얘기까지 보도가 됐습니다. 김동완 기자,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조금 전에 삼성 관계자하고 통화가 됐는데요.
아, 통화를 했어요? 예, 예, 예.
네.
정말 관계자 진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죄송합니다.
네? 어떤 관계자입니까?
전화기 배터리가 다 지금 없을 정도로 계속 충전하고 왔어요.
아, 아.
네. 아, 고위 관계자께서 그 교체 수순이라고 인정을 하셨습니다.
네네네. 아, 확정 교체를 하겠다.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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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동안은 약간 이제 진실 공방처럼 어, 다른 분들은 이제 사, 라이블리 선수가 수술을 원하고 있고 삼성은 그래도 재활을 해서 쓰겠다라는 입장이었는데 조금 전에 확인한 바로는 공식적으로 삼성이 라이블리 선수를 교체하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아하. 네네. 어, 음. 예.
이렇게 되면은 트리플 에이에서 지금 알아보고 있다고 하는데 조금 그게 여의치 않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어, 만약에 교체를 한다, 뭐 교체라는 것이 결정이 났다고 하면 교체를 하게 되려면은 시간이 그렇게 넉넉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외국인 선수 선정도 해야 되고 또 국내 들어와서 또 자가격리 이 주가 아직까지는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삼성으로서는 글쎄요, 어, 지금 굉장히 순위 경쟁이 중요한 상황인데 삼성으로서는 좀 뭐랄까 좀 빨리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일단 빨리 결정을 한 건 저는 잘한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이게 만약에 저는 이제 팔꿈치라고 한다면 어, 라이블리 선수가 이제 재활을 거쳐서 다시 한번 일군에 이제 복귀하는 어떤 그런 모습도 그려볼 텐데 이게 어깨라 아마 재활을 해도 어깨라는 이 부분은 재활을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음. 어깨이기 때문에, 예, 예.
사실 최소한 뭐 어, 두 달, 석 달 정도는 기본적으로 재활을 하고 거기서 또 이후에 몸 만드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최소한 저는 석 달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음. 예, 예, 예.
그런데다가 이제 라이블리 선수 본인이 본인이 수술을 이제 강력하게 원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 라이온즈가 뭐 김도환 기자님 말씀대로 지금 교체를 만약 결정을 했다고 한다면 저는 진짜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글쎄요, 지금 이제 마이너리그가 이제 오월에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과연 어떤 선수를 어, 영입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아무래도 지금 트리플 에이, 뭐 더블 에이 이쪽에서 데리고 오는 것보다는 네, 타이완 리그 쪽을 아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빠른 결정은 굉장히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쉽지 않을 수 있죠. 예, 예. 음. 음. 에, 삼성 라이온스 올 시즌 내세우고 있는 지금 목표가 단순히 리빌딩이 아니라 올해는 사실은 그거보다 더 높은 목표를 잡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 라이블리 선수를 일찍 포기를 하고 새로운 선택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이 삼성 라이온스의 첫 번째 위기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삼성 라이온스 올 시즌 어떤 대업을 좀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첫 번째 위기를 좀 잘 좀 넘겨야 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